인사, 고경아 인사 한번 하세요. 고경.
저쪽에서 또 한대요.
또, 또, 예.
저 절로 옮겨 여기, 여기 행사 방위대니까
아, 알았어. 알았어요.
고경아님,
어 저.
어, 알았어.
댓글,
예.
나 향연이야.
향이 언니야. 아. <laughs> 향이 언니야.
놀자 땅구님.
놀자 짱구야.
삼촌 물, 마, 물 많이 마셔가면서 내가 살 데 없어가지고.
있어요, 여기. 어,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아, 예.
근데 체리가 안 보여.
어.
나 이거 잘 못 봤거든.
아, 이야기했잖아. 지금, 지- 내가 이야기 안 했나?
난 못 들었어.
그, 지- 남, 남편이 저 유튜브 하지 마라 했는가 봐.
어,
맨날 저 애들 안 챙기고 삼촌만 챙기니까.
아니, 우리 아저씨도 나도 같이 병원에 입원해가 한 달 있었거든.
그러니까 좀 더 유튜브 중, 중독 걸리면 안 돼.
아, 체리님 보고 싶은데, 고경아님.
남편이 하지 말라고 그러잖아, 유튜브.
웃잖아.
유튜브 좀 줄여야 돼. 어,
오드리님, 장거리님, 소파우티님, 뭐 다 나왔어?
어, 방글이. 다 나왔어, 다 나왔어. 다 나왔어, 지금 다 나왔어.
다 나왔어. 나 이거 소리 줄여야 돼.
소리 좀 줄이죠, 진짜. 어.
대준이 모정!
대장님 오죠? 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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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또, 또, 또.
누가? 누가 왔?
이름 부르기 시작했으면 이름 다 불러야 되는데.
고경아님 나왔다? 연연님, KW님, 오빠 소티, 오빠 소티 삼촌.
오늘 진짜, 진짜. 562명 다 불러야 된다, 오늘.
어제 와가지고 고생했네.
예. 아유, 그래도 조금 건강이 좀 좋아지셨는 것 같다.
어, 좋아졌어.
예, 많이 좋아졌어요.
둘 다 감기 걸렸어. 독감.
아, 건강이 많이 좋아지셨는 것 같아요.
근데 이거 여- 보니까 코로나 아니래.
예, 그래요. 예.
나 갈게 삼촌.
가기는 어디 가? 아주. 빨리 가.
안 추워?
위험해, 그래. 여기 위험해. 빨리 가.
안 위험해. 걱정하지 마. 나 절로 돌아서 왔어.
어, 위험해.
절로 해갖고.
저기, 저기 인간들이 아니야. 다 짐승들이야.
어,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왔어.
어. 예, 저것들 인간들이 아니야. 빨리 가.
삼촌 응원해주세요.
어.
사랑해요. 안 보인다.
아, 인간들이 아니야. 빨리 짐승들이야.
안녕, 안녕. 태고님도 안녕.
어. 아, 가요. 잘 가.
삼촌, 물 없으면 얻어먹어.
알았어, 알았어. 물 있는데 왜? 물 있는데.
물을 자꾸 먹어, 그래.
물려 있어요. 괜찮아. 물려 있어. 아, 잘 가요.
삼촌같이 착하고 정의로운 사람 어디서 그지?
그러니까.
나 갈게.
잘 가. 아, 가쁘다. 아, 가쁘다.
저쪽으로.